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지원해드리죠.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치유의 물결 가동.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안녕하십니까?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확인했어요.
가장 큰 적은 내면의 적이야.
강화 중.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적을 칠 시간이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강화대.
좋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함께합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차피 치울 쓰레기라 내가 치우는 게 낫지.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폭. 치료 중이에요.
실례 좀.
적을 쫓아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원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거점에서 전술 조준경 활성화.
어디 의사 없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돌아왔소. 조화의 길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제가 왔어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지원이 필요해요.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궁극기가 준비됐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고요를 체험하시오.
제가 보살펴드리죠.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
공격받고 있어요. 치료 중이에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강화 중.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적이 절 공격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남은 시간 60초.
치료가 필요해.
알았어요. 지원해드리죠.
미안하다.
남은 시간 30초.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의 심장이 불러.
지원이 필요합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전술 조준경 활성.
남은 시간 10초.
끝까지
앞으로 나오시지.
치유의 물결 가동.
승리. 최고의 플레이.
목표를 포착했다. 눈 감고 봐라.
탁월합니다.
그러셔야지.
탁월합니다.
정의는 그 자체로도 의미 있는 법.